이거는 지금 뉴스가 나와 있는 거는 아닌데 신진우 판사, 전 이런 사람이 있는 줄도 몰랐네요. 근데 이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의 대북송금 판결을 했던 판사이고 이화영 씨의 판결도 했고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도 이 판사가 했대요. 신진우 판사라는 사람이. 그래서 질문을 이 사람의 앞, 저기 뭐야, 앞으로 말로라든지 뭐 이런 거를 봐달라. 이 사람은 처벌 안 받나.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어, 뭐 지금 뉴스거리가 없으니까 이 사람 자체에 대해서 뭐 잊고 있는 사람 정도일 것 같은데 지금 왜 이 질문을 주셨나 했는데 정치검찰 기소 대응 뭐 티에프 만들어서 재수사한다. 어, 대북송금 사건 포함해서 뭐 이런 것 때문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리딩을 한 게 티에프 해가지고 만드는 걸로 금방 이렇게 진척이 되지는 않을 거다라는 얘기는 드렸을 겁니다. 네. 아, 자기가 이재명 대통령을 끝낼 거다라고 말하고 다녔다? 지금 한번 보죠. 그러면 신진우 판사는 본인이 이재명 대통령 관련 재판에서 항상 이렇게 어떤 좀 기울어진 잣대로 그렇게 했었는데 판결을, 이 사람 지금 이재명 대통령 정부가 된, 돼서 어떤 마음인가 한번 볼게요. 어떤 마음인가요? 어떤 마음인가요? 음. 어떤 마음인가? 이 사람은 일단 빠져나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긴 해요. 제가 봤을 때. 소드의 십 번. 본인은 이제, 어, 요, 이 판사로서 이 사법계 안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판사로서 계속 재직하는 거는. 완즈의 에이스의 영 번 풀이거든요. 적당한 타이밍에 좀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벗어나고 싶어 한다. 그러니까 직업의 변동이라든지 다른 거를 좀 알아봐야 되겠다. 내가 뭐 변호사를 한다든지 뭐 그런 거겠죠. 개업을 한다든지 다른 거를 좀 알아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다. 이제 더 이상은 어렵겠구나.
여기에는 있잖아요. 어떻게 되겠지 하는 마음이 좀 강해요. 그리고 예, 이런 지옥의 커플의 카드가 나옵니다. 본인에 대해서 어떤 부분 있잖아요. 이 사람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집착도 강하게 갖고 있었던 사람이겠지만 상대방 또한 나를 자유롭게 해주진 않겠지. 이거 보면 수갑을 차고 있거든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좀 벗어나서 음, 내 살 길을 좀 마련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일 것 같아 보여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앞으로 그래서 잘 될까 볼게요. 이 사람이 그렇게 판결하고 뭐하고 한 거에는 어떤 부분 이 정치 검찰이나 이쪽 지난 정부에 대해서 협력적인 태도였던 어, 사람일 건데 그 부분에서의 이 사람의 어떤 개인 비리라든지 이런 게 나올 수 있겠나? 이 사람은 무사할까? 어떨까요? 음. 이 사람에 대해서 지금 일단은 잘 먹고 잘 살고 있거든요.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근데 지금 판사 해요? 판사 하고 있어요? 이 사람도 벌 받을 것 같은데요. 봤을 때는 이거 이 사람하고 얽혀져 있는 뭐가 밝혀져요. 지금은 괜찮아요. 인사이동을 했어요. 아, 지금은 그냥 안정적으로 지내고 있어요. 하던 일 하고. 하던 일 하고 문제는 없이 지내요. 잘 지내요. 지금은. 지금은 그래요. 지금은. 지금은 다 잘 지내고 있다. 그런데 마음은 엄청 불안합니다. 자기도 잡혀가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있고 조사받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있고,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한 내용이 뭔가 드러나는 게 있나 봐요. 음, 드러나는 게. 이 다른 어떤 대북 송금 사건 이런 거 재수사하고 뭐하고 하면서 그 검찰도 어떤 사람들이 이랬다 저랬다가 나오겠지만 판사들에 대해서도 뭐가 나오는 게 있나 보네요. 계속 카드가 좋지 않습니다. 이 사람 개인 신상에 대해서 뭔가 좀 나오는 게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네. 그래서 조사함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나올 거다. 이 사람의 운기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곧 기울어요. 곧. 그래서 숨겨왔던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숨겨왔던 이야기들이. 한 달. 한 오 개월 이렇게 보여지기는 하네요. 오 개월. 예. 뭔가 하나둘씩 나오긴 할 겁니다. 이 사람한테. 음. 그게 뭐 완전히 끝이라고 보기는 좀 그런데요. 본인도 알고 있을 거예요. 언제 어떻게 좀 내뺄까. 어, 나 다음 직장이나 이런 거 조금 어떻게 할까. 요런 생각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불명예스러워지잖아요. 불명예스러워져. 이 사람이 그걸로 뭐 체포가 되고 구속이 되고 처벌을 받고 이런 거라기보다도 굉장히 이 사람이 어떤, 어, 지금 지귀연도 우리는 벌을 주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지귀연도. 그렇지만 어떤 그 사람의 명예나 이런 것들에, 어, 좀 많은 부분 문제가 생기죠. 이 사람도 뭔가 자꾸자꾸 그런 부분이 유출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말년이 어떨까? <laughs> 말년이 어떨까? 모아놓은 재산은 있을 테니까. 말년이 어떨까? 음. 아, 네. 건강, 가정사. 행복하지 않아요? 네. 일단 이 사람이 경제적으로 어떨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나름대로 벌어놓은 것도 있고 나쁘진 않겠죠. 말년이 어떨까? 일단 직장적인 면에서는 오 번 컵입니다. 자기가 원하던 자리, 어떤 뭐 전관 예우를 받아서 굉장히 대접을 받거나 그런 거를 기대하기는 어렵다인 거고요. 운명의 수레바퀴, 어, 뭐 여태까지 좋았던 운기라면 그거는 바뀌는 거예요. 그래도 완지의 왕이 나오는 거 보니까 어디서 활동은 할 수는 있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자기 사무실 차려서 한다든지, 그래도 어떤 뭐 로펌이 됐던 뭐가 됐던 그런 데서 좀 활동을 할 수 있는 모습은 있다인 거고요.
어, 건강면이 별로 좋지 않네요. 건강면이 오 번, 어, 펜타클, 그리고, 음, 컵의 삼 번에 팔 번 컵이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예, 건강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어, 많이 다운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무엇보다 안 좋은 거는 가정생활인 것 같아요. 예, 가정생활, <laughs> 가정, 집에서의 행복하진 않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 행복하지 않아요. 네. 외부적으로 하는 일도 잘 안 되고, 건강도 무너지고, 네. 집에서 식구들하고도 별로 좋지 않고, 음, 그럴 거다. 그래서 호시절은 지나가는 거죠. 뭐, 호시절은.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